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의 화재안전기술기준 엔에프티씨 백칠 에이 시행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. 이 점 이 설치 제외.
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를 설치할 수 없는 장소를 쓰시오.
사람이 상주하는 곳으로서 이 점 사 점 이의 최대 허용 설계 농도를 초과하는 장소. 위험물안전관리법 시행령 별표 일에 제삼 류 위험물 및 제오류 위험물을 저장, 보관, 사용하는 장소. 다만 소화 성능이 인정되는 위험물은 제외한다. 이 점 삼 저장용기.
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의 저장용기 설치 장소의 기준을 쓰시오.
방호구역 외 장소에 설치할 것. 다만 방호구역 내에 설치할 경우에는 피난 및 조작이 용이하도록 피난구 부근에 설치해야 한다. 온도가 오십오 도씨 이하이고 온도 변화가 작은 곳에 설치할 것. 직사광선 및 빗물이 침투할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. 저장용기를 방호구역 외에 설치한 경우에는 방화문으로 구획된 실에 설치할 것. 용기의 설치 장소에는 해당 용기가 설치된 곳임을 표시하는 표지를 할 것. 용기 간의 간격은 점검에 지장이 없도록 삼 센티미터 이상의 간격을 유지할 것. 저장용기와 집합관을 연결하는 연결배관에는 체크밸브를 설치할 것. 다만 저장용기가 하나의 방호구역만을 담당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.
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의 저장용기의 기준을 쓰시오.
저장용기의 충전밀도 및 충전압력은 표 이 점 삼 점 이 점 일의 첫 번째 및 표 이 점 삼 점 이 점 일의 두 번째에 따를 것. 저장용기는 약제명, 저장용기의 자체 중량과 총 중량, 충전 일시, 충전 압력 및 약제의 체적을 표시할 것.
동일 집합관에 접속되는 저장용기는 동일한 내용적을 가진 것으로 충전량 및 충전 압력이 같도록 할 것. 저장용기에 충전량 및 충전 압력을 확인할 수 있는 장치를 하는 경우에는 해당 소화약제에 적합한 구조로 할 것. 저장용기에 약제량 손실이 오 퍼센트를 초과하거나 압력 손실이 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에는 재충전하거나 저장용기를 교체할 것. 다만 불활성기체 소화약제, 저장용기의 경우에는 압력 손실이 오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재충전하거나 저장용기를 교체해야 한다.
방호구역에 대한 설비를 별도 독립 방식으로 해야 하는 경우를 쓰시오.
하나의 방호구역을 담당하는 저장용기에 소화약제의 체적 합계보다 소화약제의 방출 시 방출 경로가 되는 배관, 집합관을 포함한다의 내용적의 비율이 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, 제조업체의 설계 기준에서 정한 값 이상일 경우에는 해당 방호구역에 대한 설비는 별도 독립방식으로 해야 한다. 이 점 오. 기동장치.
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의 수동식 기동장치 설치 기준을 쓰시오.
방호구역마다 설치할 것. 해당 방호구역의 출입구 부근 등 조작을 하는 자가 쉽게 피난할 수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. 기동장치의 조작부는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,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고 보호판 등에 따른 보호장치를 설치할 것. 기동장치 인근에 보기 쉬운 곳에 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, 수동식 기동장치 라는 표지를 할 것. 전기를 사용하는 기동장치에는 전원 표시 등을 설치할 것. 기동장치의 방출용 스위치는 음향경보장치와 연동하여 조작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. 오십 뉴턴 이하의 힘을 가하여 기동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.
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의 자동식 기동장치 설치 기준을 쓰시오.
자동식 기동장치에는 수동으로도 기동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. 전기식 기동장치로서 일곱 병 이상의 저장용기를 동시에 개방하는 설비는 두 병 이상의 저장용기에 전자개방 밸브를 부착할 것. 가스압력식 기동장치는 다음의 기준에 따를 것. 기동용 가스용기 및 해당 용기에 사용하는 밸브는 이십오 메가파스칼 이상의 압력에 견딜 수 있는 것으로 할 것. 기동용 가스용기에는 내압 시험 압력의 영 점 팔 배부터 내압 시험 압력 이하에서 작동하는 안전장치를 설치할 것. 기동용 가스용기의 체적은 오 리터 이상으로 하고 해당 용기에 저장하는 질소 등의 비활성기체는 육 점 영 메가파스칼 이상 이십일 도씨 기준의 압력으로 충전할 것. 다만 기동용 가스용기의 체적을 일 리터 이상으로 하고 해당 용기에 저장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영 점 육 킬로그램 이상으로 하며 충전비는 일 점 오 이상 일 점 구 이하의 기동용 가스용기로 할 수 있다. 질소 등의 비활성기체 기동용 가스용기에는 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압력 게이지를 설치할 것. 기계식 기동장치는 저장용기를 쉽게 개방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.